뇸로를 할 수도 있고. 대장간 블루 마나잔의 뇸뇸이, 블루 마나잔의 인피 뇸뇸이. 왜냐면 이번에 뇸뇸이가 이제 가까운 대상 두 명한테 추가 피해를 입히는데 어떨 때 입히냐? 대상을 처치하면 거기서 여기에 형변까지 먹을 수 있다면, 만약에 후라이팬을 먹어서 후라이팬이랑 합쳐서 형변까지 먹을 수 있다면 놈티 엘제.
우리의 미래는
아, 겹쳤네. 모두가 가고 싶어해. 근데 지금 뇸뇸이가 근데 아까 써보니까 진짜 개사기가 되긴 했더라. 아니 그 데미지 자체가 엄청 버프를 먹었어요 애초에. 일단은 아이고, 이러면 인피는 무조건 나와야 되네.
<laughs>
아이고, 뇸 내장이라고 조졌네. 와, 이게 막타를 치면 주변에 데미지를 입히는 형태로 와, 데미지 미치긴 했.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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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900딜. 좋긴 좋아. 무료 새로 고침 11번. 22골드.
힘이 솟구치는 것.
일단은 쉬바나 나올 때까지 돌려야 되고. 거결 까비, 거결 까비. 아니 이건 대격변 <laughs> 미쳐버린 거냐고. 어처구니가 없는 필드네. 왁 왁. 하지만 삼성이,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겼어? 지렸고 오졌고. 아니, 뇸뇸이 미쳤다니까. 근데 지금 이상하다니까.
너무
근데 워먹은 안 만들고 싶긴 해요. 미쳤어요 뇸뇸이 지금 딜이 그냥. 왁 왁 왁. 와, 씨, 그냥 부악 부악 부악. 이것도 난장판인데 얘도 이거 이번에 피해 증폭 99%? 111% 그냥 미친놈 됐는데 이거? 모데카이저 뭐냐고 이거. 아 진짜.
맛있다.
야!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먼저 맞아도 되겠는데 이제? 뇸스 하려던 친구 레벨업 해버리네. 뇸스 안 한다 지금. 왁 왁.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 늦었다. 벌써 피해 증폭 75% 아닌가? 아 이거 미친놈인데 이거? 중심 잡기에다가 아 모데카이저 버프는 그냥 미쳤다. 근데 이거 게임 재밌다. 아 근데 진짜 이성의 딜이 아니에요, 그쵸? 딜 개수가 붙었냐고요? 아니면 스킬을 쓰면 피해 증폭을 12% 얻는 레전드 챔피언이 됐다니까? 이게 신드라랑 무슨 차이야. 방템을 좀 준비해야 되나? 왁 부악 빡 제이스 삼성 대가리. <laughs> 아 지금 블루가 왜 들어갔냐면 이게 마나자네하고 블루를 같이 넣는 게 효율적이라서 넣은 거고요. 형변. 에이, 형변 먹자. 아 이거 안 떠? 오케이. 여기다 넣어둘게요. 넣어두고 뇸뇸이 삼성이 핵심이라 일단 삼성 찍고 가죠. 와 너무 너무 아픈데 잠깐만. 와 데미지 미쳤나봐 저거. 그웬 딜 버프 먹더니 마티아 가버렸는데 게임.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연은 근데 먹어두자. 어차피 방템이 이거밖에 없네. 왁 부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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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악. <laughs> <laughs> 부악! 게임이 재밌어지는데요, 상당히. 오, 스몰더. 야, 이거를? 아, 근데 망토라서 가져왔다, 이건. 야, 이러면 데미지가 달라져요. 이러면 이제 155%가 추가됩니다, 여러분. 미쳤어요. 자, 그러면 업을 해주고 눌러주고. 야, 데미지가 1249. 먼저 맞을 필요가 없겠네, 이제 근데. 자, 볼게요. 부악 한방. 부악. 부악. 와, 야, 이게 부악. 사사냥꾼을 해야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건 육형변을 할 게 아니라 어시를 먹으면은 공격력이 상승을 해서 그 공격력으로 터트려야 될 것 같은데, 생각엔. 아, 얘는 진짜 근데 육선봉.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우리가? 저거랑 상대해보는 것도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긴 해요. 부악 <laughs> 한 방이야. 부악. 아, 한 발에 한 놈씩이었어. 삼성은 조금 더 버티네요. 우와, 이거는 사사냥꾼을 해보자. 지금 우리가 딜이 약한 조합이 아니야. 지속전투를 갈 필요도 없고. 삼성 찍었네. 금지된 우성이 나와서 중심 잡기를 고르고 초월까지. 와, 여기서 이게 나와? 한번 좋은데? 지금 해야겠다. 아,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른데. 이러면 얘 대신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왁 왁. 와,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러면 일단 구랩 가자. 육향변으로. 어? 저 계속 중복돼요. 그래서 좋은 거지. 아, 만났습니다. 일단 끝에부터 하나씩 자르는 거죠. 우악. 어, 한 방에 안 녹았다. 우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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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악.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 너무 잘 버틴다. 근데 초월 터졌고. 야, 이건 이길 수가 없는데. 근데 버그인데요, 그게 아니라. 그래서 사냥꾼을 해야 돼 지금. 빨리 적을 죽여야 이길 수가 있고, 전투가 길어지면 못 이기잖아 저 조합은. 여기는 사코삼성 보고 있네요. 나머지는 뭐 그렇게까지 막 힘든 느낌이 없는데. 부악. 와우. 컷.
그럼 얘를 만날 때 reroll을 돌려가지고 마치도록 하죠. 일단 부악! 한 방에 안 죽었다. 부악! 야, <laughs> 미쳐버렸고. 아, 뇸뇸이 스킬 그냥 미쳤어요. 아, 근데 여기 좀 많이 센데 생각보다. 이거 부악 한번 하면 부악! 아, 까비. 여기한테도 지네. 이러면 사냥꾼을 했어야 되네요. 아, 이 사람 만나면 죽는데 우리 근데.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일단은 사냥꾼. 아, 또 만났다 근데. 부악! 부악 처형! 아, 스턴 맞았다. 부악! 스턴 잘 걸었고 체력 3000. 아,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 하필 만났네 이걸. 근데 우리가 만난 게 문제인 것 같은데. 아, 사사냥꾼으로도 안 된다 이거. 이거는 이거 두 개를 팔아서 이런 식으로 가보자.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라도 해봐야 돼. 그게 이게 안 되니까 이제는 어차피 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거긴 한데, 리롤 돌려갖고 요거들 코스트 위주로 좀 들고 가보자고. 결국 라위가 안 나왔네. 쌍루나 스웨인 넣고 설이요? 뺄 게 없어. 부악 부악. 여기한테는 안 지겠지 그치? 사사냥꾼 미쳤는데요 근데? 아니 아까 여기만 제외하면, 아, 여기도 하나 남아서 오네. 얘부터. 아, 빨리 어시를 먹어야 된다. 어시 먹었고, 그치? 어시 먹었고 이제 점사해봐. 점사해봐 얘들아. 안되니? 아, CC 면역이 풀렸다 딱 그때 하필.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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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뭔 점사요? 아니 뭐 먹은 거야 근데 이거 주술? 8초마다 1.25초 진동 기절이라고? 여러분 미친 말도 안 되는. 끄아!